오늘 행복한 동행에서는요, 각 교회마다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소그룹 사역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배경 속에서 소그룹 리더의 역량을 강화하고 또 훈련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 바로 월드미션대학교 부설기관인 소그룹 사역센터의 디렉터를 맡고 계시는 신선묵 교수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오늘 교수님과 함께 현재 준비하고 계시는 소그룹 사역 특별 세미나와 또 소그룹 리더 훈련 워크샵 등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사 개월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사 개월 전쯤에 한번 와서 네, 여기 소그룹 사역센터를 소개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정확하죠. <laughs> 잘 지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더운 날씨에 어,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힘을 내셔서 또 시원한 것도 드시고 또 이번 연휴도 잘 보내시고 어, 많이 힘을 회복하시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으시는 청취자분들께서 힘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월드미션대학교 소그룹 사역센터의 디렉터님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또 이 소그룹 사역센터가 어떤 기관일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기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소그룹 사역센터는 어, 먼저 우리 이제 월드미션 대학교가 어, 그동안 오랫동안 우리 미주 한인 사회에 속에서 발전하고 성장하면서 학교로서 이제 발전을 해왔는데, 학교가 지역 사회 또 지역 교회와 함께 또 가고 또 공헌을 해야 된다는 전 그러한 어, 면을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우리 학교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 그 중에 하나가 어, 우리 월드미션 대학교가 우리 미주 한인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어, 어떻게 교회를 섬길 수 있을까? 그 중에 소그룹 사역이 너무 중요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소그룹 사역센터를 어, 세워서 어, 지역 교회를 어, 또 돕고 또 어, 협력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의도로 소그룹 사역센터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이 소그룹 사역센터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월드미션 대학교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하면 지역사회를 섬길 수 있을까, 또 지역교회를 섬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정말 유익하고 우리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행사들을 많이 기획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 미주복음방송과 함께 우리 집 가정예배 이야기 공모전도 아주 훌륭하게 했습니다.
가정예배. 예. 예.
그래서 지난번에 시상식 때도 보니까 정말 이 남가주에서 귀하게 가정예배를 올려다 드린, 올려드리는 우리 가정들이 많이 함께 했거든요.
네.
그걸 보면서 참 좋은 행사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네.
그런 행사들을 계속 이제 기획하고 계시는데 또 그 중에 하나 지역사회와 지역교회를 잘 섬기기 위해서 이 소그룹 사역센터가 시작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사람들이 보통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은혜를 받지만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를 섬겨주는 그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도 많이 변화되고 성장하기도 하잖아요.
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네, 어, 소그룹 그 사역이 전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사역인데 사실상 이제 코비드를 지나면서 많은 교회들이 소그룹 사역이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좀 활발한 교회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좀 약화가 되어서 이제 조금씩 회복하고 소그룹 사역도 좀 회복해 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제 그 소그룹 사역의 중요성은 특별히 현대 사회에서 특별히 이제 코비드를 지나면서 그 사람들이 많이 외롭고 예, 그런 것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어, 교회에서 어, 소그룹 사역을 어, 통해서 어, 좀 더 어, 그런 외로움, 교회가 공동체인데 어, 도리어 거기 와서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어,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의 장이 될 수 있다는 면에서 소그룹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 사회에 중요하고 또 어, 이제 신앙생활이 교회에서 보면 이제 주로 목사님 말씀 듣고 배우고 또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조금 거기 사이에 간격이 좀 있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어, 이 소그룹 사역이라는 것은 어, 그 속에서 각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체가 될 수가 있고 또 삶의 현장과 신앙이 만나는 공간이기 때문에 네, 그런 면에서도 이 소그룹 사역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니까 이 소그룹 사역을 통해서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 또 그 속에서 그냥 추상적인 신앙이 아니라 신앙 삶, 따, 삶 따로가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있는 모든 이슈와 어려움과 소망과 꿈들을 소그룹 속에서 같이 나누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기도하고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 신앙생활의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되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맞습니다.
네.
굉장히 공감하면서 들었습니다.
네.
교회에 아주 훌륭하고 좋으신 목회자분들도 계시고 사역자님들도 계시지만 우리가 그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삶을 나누기에는 여건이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삶을 나누고 고민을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삶의 현장과 신앙이 만나는 곳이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공감하면서 들었습니다.
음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교회라는 곳이 외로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교회 새로운 식구들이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교회에서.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기존 성도들은 서로서로 너무 친하니까 그 속에서 외로울 수 있는데 이 소그룹 활동을 하기 위해서 세워진 리더들이 그 식구들을 잘 품고 케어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그 성도들이 교회에 적응할 수 있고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신앙생활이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들을 봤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이 소그룹 사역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지난번에 이 소그룹 사역센터가 연례 컨퍼런스랑 또 워크샵을 진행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좀 어땠을까요, 반응이?
네. 어, 저희가 어, 저번에 네 달 전에 와서 예, 제가 여기서 좀 나누었던 그러한 내용들인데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 삼월 달에 우리 소그룹 사역센터에서 매년 정기 컨퍼런스를 하는데 어, 첫 번째 컨퍼런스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우리 김경준 박사님이, 우리 상담학 교수이신 김경준 박사님이 정신건강 위기 대응을 위한 한국교회 역할. 그래서 어, 우리 현대 사회 속에서 많은 정신건강의 어려움과 이슈들이 있는데 어, 그것을 교회가 외면하고 도리어 낙인을 찍는 것보다는 어떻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 특별히 소그룹 그런 context, 어, 소그룹 사역의 context가 그런 어, 일차적인 도움을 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면에서 전 발제를 해주셨고요. 또 윤재병 박사님, 코칭학 교수님께서는 은혜 기반의 소그룹 코칭, 해서 사람들이 자기 삶을 어, 긍정적인 의미로 변화해 나가는데 하나님의 은혜 기반으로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어, 그런 코칭, 우리 소그룹 사역에서 실제 쓸 수 있는 기법들이죠.
음. 어, 네네.
예, 그래서 그것을 발제해 주셨고, 어, 하나 더 특이한 것은 한국의 그 충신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전호 목사님이 지역 교회 속에서의 코칭이라는 주제로 발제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어, 이전호 목사님은 아주 목, 목사님이 그 코칭에 흠뻑 빠지셨어요.
네네.
그래서 교회를 코칭으로 운영, 설교도 코칭으로, 교회 지도자들도 다 코칭 훈련시키고, 그래서 어, 그 지역 교회 속에서 그 코칭 사역을 통해서 어, 어떻게 리더들을 양성하고 또 소그룹을 하는지 그것을 발제해 주셨는데 어, 굉장히 신선하고 또 좋은 사역을 하시고 계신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어, 그것이 전 컨퍼런스고요. 전 워크샵은 저희가 사월 달부터 우리 아까 전 그 컨퍼런스에서 해주셨던 김경준 박사님이 어, 정신건강 위기 대응을 위한 한국교회 역할이라는 발제를 해주셨는데 어, 좀 더 실제적으로 그래서 교회 속에서 정신건강의 어려움에 있는 분들에게 대해서 어떠한 신학적인 태도와 또 어떻게 사역을 하고 도울 수 있을지, 또 특별히 소그룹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교회가 제공해야 할 수 있을지 그런 것을 팔 주짜리 실제적인 워크샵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워크샵에 한 어, 삼십 분가량 참여하셔서 어, 아주 관심 있게 듣고 좋은 워크샵을 어, 진행하였습니다.
음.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실질적인 기법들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 내용을 들어보니까요.
네, 네. 네.
아까 코칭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코칭이라는 것도 우리 삶 속에서 굉장히 일반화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에 대해서 또 월드미션 대학교에서 스토리언 코칭 센터도 또 개설하셨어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코칭 사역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코칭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고 우리 소그룹 사역센터에서는 소그룹에 관련돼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코칭의 부분을 어, 사실상 소그룹을 인도할 때 그 소그룹 지도자에게 경청하고 공감한다든지요. 또 질문을 잘 던져서 어, 생각할 수 있도록 어, 인도한다든지 뭐 그런 면에서 그 코칭의 그 중요한 핵심 기법들이 소그룹 사역에서도 너무 유익한 예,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저희 소그룹 사역센터에서 지도자 훈련들을 시킬 때 코칭 기법을 많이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소그룹 사역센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워크샵에 참여한 소그룹 리더들이 얼마나 더 성장하게 될까 이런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또 굉장히 중요한 특별 세미나 준비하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번에 준비하시는 이 소그룹 사역 특별 세미나는 또 어떤 주제의 세미나인가요?
네, 이번에 어, 다음 주 예, 칠월 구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저희가 그 한국의 이상화 목사님을 모시고서 예, 저희가 두 시간 정도 어, 세미나를 가지려고 합니다.
칠월 구일 수요일이죠. 네네.
어, 타이틀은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한 역동적인 소그룹 사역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예, 어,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코비드 이후로 사회 자체가 많이 바뀌고 사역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그룹 사역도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 우리 이상화 목사님은 어, 한국의 소그룹 목회 연구원 대표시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소그룹만 연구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 한국의 정말로 전문 소그룹에는 최고의 전문가시고 또 서현교회를 담임하시면서 그 교회 속에서 실제적으로 그 소그룹 사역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계시는 목사님이시고요.
<laughs> 전문가. 네.
어, 이상화 목사님은 소그룹으로 학위도 받으시고 또 대학원에서 소그룹 강의도 하시고 아예 소그룹으로 degree 받는 프로그램도 운영하시고, 네, 그래서 학적으로나 또 현장으로나
네네. 경험으로나.
네, 그 소그룹에 있어서는 너무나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 저도 누가 소개해 주셔서 이렇게 만났는데, 예, 만나서 어, 소그룹에 관한 책도 한 열 권 정도 쓰셨어요.
어... <laughs> 정말 전문가 of 전문가입니다.
예, 예, 전문가시죠.
네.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모셔서 어, 그 한 두 시간 우리가 세미나를 갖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세미나 주제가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한 역동적인 소그룹 사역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주제라고 말씀해 주셨고, 한국의 서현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이상화 목사님을 모시고 이번에 특별 세미나를 하게 되었는데, 이 이상화 목사님, 우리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소그룹 사역에는 완전 전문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얼마나 배울 게 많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세미나에 어떤 분들이 좀 참석하시면 될까요?
어, 목회자분들도 참석해 주셔도 좋고요.
네네.
또, 음, 소그룹 리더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어, 좋고요. 전 이상화 목사님의 그 좀 중요한 그분의 포커스 중에 하나가 어, 소그룹 사역은 획일적인 어떤 어, 남의 사역을 갖다가 잘 되는 사역을 갖다가 그들 이식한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자기 교회와 자기 현황에 맞는 소그룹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이 어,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어...
예, 그래서 어, 뭐 목회자 입장에서도 그럼 우리 교회에 맞는 소그룹의 모습은 어떨 것일까, 그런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요.
네네.
특별히 전 소그룹 리더의 훈련의 중요성을 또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시고요.
네네.
예, 그래서 소그룹 리더 훈련에는 어떤 내용들이 필요할지, 그게 왜 또 중요한지 그런 면들을 강조해 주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소그룹 리더들도 이렇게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획일적인 방법이 아니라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교회마다 그리고 소그룹마다 다 컬러가 다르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거기에 맞는 방법을 좀 배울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그리고 또 소그룹 리더가 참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소그룹 리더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더 성장하기도 하고 아니면 리더에 의해서 상처받고 낙오되기도 하고 뭐 그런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세미나 워크샵들이 굉장히 또 유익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이번 특별 세미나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네.
세미나 정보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세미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어, 칠월 구일 날 네, 저녁 엘에이 시간으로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네.
어, 사실은 칠월 구일하고 십일 날 저희가 소그룹 리더를 위한 수련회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그 수련회에 오셔서 강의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그거를 저희가 줌으로 원하시는 분들한테 다 이걸 좀 이렇게 쉐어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어, 그 미리 등록을 하셔서 수련을 하셨으면 좀 좋았는데 그거는 이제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수련회를 참석하시기는 어, 힘들고요. 이제 그 저희가 줌으로 그 세미나 현황을 송출하려고 하니까 어, 저의 그 어, 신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줌 링크를 보내드리고 그럼 그 시간에 그 줌을 통해서 같이 참여하시고 또 줌에서 질문 있으시면은 또 뭐 현장에 있는 것처럼 질문도 해주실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 특별 세미나 우리 한국의 서현교회 담임 맡고 계시는 이상화 목사님 모시고 하게 되는 특별 세미나 정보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칠월 구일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줌으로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메일로 문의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메일 주소는요, s g m c at w m u dot edu 이렇게 메일 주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또 유튜브 하단 자막에 정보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유튜브에 보시면 이 세미나 신청 링크는 설명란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카피하실 수 있게 카피가 편하도록 설명란에 넣어놨으니까요. 거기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세미나뿐만 아니라 이어서 또 워크샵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워크샵일까요?
네네. 어, 칠월 십칠일부터 매주 목요일 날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어, 저희가 소그룹 리더의 지도력 개발이라는 네, 그러한 워크샵을 팔 주 동안 네, 진행을 합니다. 어, 이제 워크샵은 좀 실제적인 내용을 아무래도 예, 다루게 되고요. 요거 이 워크샵은 팔 주 동안 매주 목요일 날 진행되는데 줌으로 예, 줌으로 이렇게 진행하게 돼 있고요.
네.
그래서 음, 소그룹 리더의 지도력 개발, 네, 그렇게 타이틀은 돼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요, 이 워크샵은 소그룹 리더의 지도력을 개발하기 위한 워크샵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날짜는요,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칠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팔 주 동안 매주 목요일, 매주 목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줌으로 진행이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주제, 주제는요, 소그룹 리더가 건강해야 소그룹이 건강하고 소그룹이 건강해야 교회가 건강하다.
네.
이런 주제로 원리, 열리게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마찬가지로요, 이 워크샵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까 말씀드린 이메일 주소 s g m c at w m u dot e d u로 신청하셔도 되고요. 동일하게 유튜브 하단 자막에 들어가 있는 워크샵 신청 링크를 참고하셔서 또 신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워크샵은 소그룹 리더의 지도력 개발이니까 특별히 소그룹 활동하고 계시는 리더분들이 좀 많이 참석하시면 도움이 되겠다 싶어요.
네네, 맞습니다. 어, 조금 아까 이제 우리 읽어주셨지만은 어, 소그룹이 건강해야지 교회가 건강하고 또 소그룹 리더가 건강해야지 소그룹이 건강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소그룹 사역센터의 슬로건입니다. 그것이.
아.
예. 그래서 우리 소그룹 사역센터는 소그룹 사역에 대한 여러 가지를 하지만은 저희가 이제 또 학교로서 공헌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보다도 리더들을 세우는데 좀 도움이 되기 위한 네, 그런 포커스가 돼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몇 가지 워크샵이 계속 돌아가는데 요 이 워크샵은 이 워크샵을 통해서 소그룹 리더들이 어떤 의무나 억지로 끌려가고 맞지도 않은 일을 이렇게 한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것만 하고 그냥 그만둬야지, 그게 아니라 <laughs> 일단 소그룹 리더 자신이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게 흘러넘어서 소그룹이 건강하고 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리더가 행복해야지 그 소속원들이 행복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 워크샵은 소그룹 리더를 건강하고 행복하는데 초점을 둔, 네, 다른 거 소그룹 리더는 수단이 아니라 그분들 자체가 목적이고 그분들 자체의 행복이 음, 목적이라는 것이 저희들이 그분들을 훈련시킬 때 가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철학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그분들한테 무슨 일을 잘하도록 기술을 갖추고 어떤 걸 하는 거 그런 건 나중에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그분들 자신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세워가는 거, 예, 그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어, 그런 목적으로 진행되는 워크샵입니다.
네.
그래서 이 워크샵을 마치시면은 여러분들이 행복해지시고 <laughs> 더 건강한 리더로 서나가는데 귀한 발걸음을 뛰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laughs>
네.
아멘입니다. 소그룹 리더가 행복해야지 그 소그룹이 행복하고 또 소그룹이 행복해야 교회가 행복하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소그룹 리더가 어떤 도구나 수단이 아니라 소그룹 리더가 그냥 목적 그 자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소그룹 리더분들이 힘을 얻지 않았을까.
네. 네.
<laughs>
어, 저는 소그룹 리더가 그렇고 교회에서 소그룹 리더를 할, 소그룹 사역을 할 때도 그 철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교회에서도 소그룹 리더들을 세울 때 그분들은 도구가 아니라 그분들 자체가 목적이고 그분들을 향한 사역이 먼저 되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래서 그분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그런 태도로 사역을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되는 것이 소그룹 사역의 핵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우리가 보통 소그룹 리더를 하게 되면 부담감, <laughs> 책임감 이런 것들로 좀 약간 등 떠밀려서 시작하는 경우들이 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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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부담스럽고 억눌릴 때도 있고 좀 그럴 텐데 그게 아니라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소그룹 리더가 바로 서 있어야지 그 소그룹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행복해진다.
네. 예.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소그룹 리더가 바로 목적 그 자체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방송 듣고 계시는 많은 교회의 소그룹 리더분들이 이 워크샵을 통해서 뭐 지도력도 개발되고 역량도 강화되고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네. 음. 네.
이 사역을 정말 원 없이 만끽하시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또 이런 생각 해보게 됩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의 가장 궁극적인 것은 우리의 행복이니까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이 방송 들으신 분들, 나도 저 워크샵에 좀 가서 행복해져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요, 어, 칠월 십칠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팔 주 동안 매주 목요일 저녁에 이 워크샵이 열리게 됩니다. 시간은요, 저녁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줌으로 열리게 됩니다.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하단 자막에 있는 이 워크샵 신청 링크를 이용하셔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 또 교회에서 이런 워크샵이나 세미나 또 소그룹 리더들을 위한 훈련 요청들이 있을 때 이 월드미션대학교 이 소그룹 사역센터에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저희 소그룹 사역, 사역센터에서 이렇게 컨퍼런스라든지요, 또 어, 워크샵이라든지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또 홍보하고 있지만은 또 동시에 저희가 지역 교회에서 어, 소그룹 지도자 혹은 어, 사역자들을 훈련시키는 프로그램을 하는데 어, 그 교회 자체 내에서 잘 준비해서 하실 수도 있지만은 어, 우리 아무래도 우리 학교에 또 우리 소그룹 사역센터에 좋은 강사님들과 좋은 리소스들이 많으니까 어, 그것을 어, 잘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지역 교회에서 그 어떤 훈련을 필요로 할 때 우리가 아웃, 아웃소싱을 해주는 네, 그러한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지역 교회에서 요청을 하시면은요, 저희가 가서 그 교회의 소그룹 사역의 철학과 방식과 이런 것들을 먼저 이해를 하고 어, 그것을 존중하는 아래에서 어, 교회 사역에서 필요한 어떤 훈련이나 그런 것을 어, 저희가 제공하는데요. 어, 저번에 어, 저희가 한번 홍보를 하고 어, 주님의 영광교회에서 한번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난 사월 말이죠. 사월 말에 우리 주님의 영광교회에서 어, 그 재직 훈련 백오십 명 재직 훈련을 하는데 저희한테 하루 강의를 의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교수님 세 분이 가셔갖고 하루 네 세션을 해갖고 어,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네.
그래서 음, 그렇게 좀 지역 교회에서 어떤 좀 평신도 또 소그룹 지도자들 어, 그런 분들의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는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가서 그 교회에 맞는 어, 적절한 최고의 강사를 연결해 드려서 좋은 어, 그런 강의가 될 수 있게 하고요. 큰 교회는 큰 교회 나름대로 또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가 제공해 줄 수 있고, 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또 교회 형편이 어려우면은 저희가 또 도와주는 의미로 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어, 지역교회가 리더들을 훈련시키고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원하실 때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같이 연구하고 같이 상의해서 최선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교회에서 이런 요청이 있을 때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철학이라던가 여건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존중하면서 필요하고 유익한 훈련들을 제공해 줄 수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지금 들으신 분들도 이 월드미션대학교 소그룹 사역센터에 필요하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연락. 네.
네, 앞으로도 이 소그룹 사역센터에서 또 왕성하게 활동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계획들 가지고 계세요?
네, 지금 계속 전 워크샵, 이번에 워크샵 끝나면 이제 구월 달에 또 워크샵을 또 갖게 될 것이고요. 어, 저희가 좀 많이, 사실은 좀 많이 하고 싶은 행사는 지역교회에 어, 프로그램을 제공해 어, 드리는 것을 좀 기회가 되면 연락을 주시면은 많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어, 내년 봄에 또 annual conference가 있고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전문가 분들한테 어, 그 논문을 의뢰하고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논문 같은 게 어, 끝나면은 어, 내년 컨퍼런스를 통해서 또 발제를 하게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이 기본적인 워크샵 사이클은 계속 예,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아까 처음에 말씀하실 때 지역 사회와 지역 교회를 잘 섬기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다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그렇게 잘 섬기려고 열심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 음. 네.
네, 앞으로도 더욱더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은요, 월드미션대학교 소그룹 사역센터의 디렉터이신 신선묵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인 칠월 구일에 있는 소그룹 사역 특별 세미나와 또 이어서 진행되는 소그룹 리더 훈련 워크샵을 통해서요, 각 교회의 소그룹 사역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이요, 또 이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더욱더 행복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